아직 많이 부족하지. 아, 해봐. 아, 해봐. 다시 해봐.
아. 아. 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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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은 절대로 가르쳐주지 않아. 절대로 안 가르쳐줘. 야. 장안동의 천하대만족에 와 있습니다. 제가 진짜 짜증나는 게 뭐냐면 댓글에 장안동 백사장이라고 저희 집 족발 한번 먹어보시겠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족발 비주얼이 아주 나이스합니다. 요거 한번 후다닥 한번 뜯어 먹어볼게요. 일단 한번 나눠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져가시고요.
황해처럼 뜯어 먹어라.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통으로 주셨는데 또 요만의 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맛있다. 하루에 배달로 족발 몇 개나 나가요?
평일에 한 40개에서 50개 나가고요. 주말에 같은 경우에는 70개에서 80개 정도, 네, 그렇게 배달 나가고 있습니다.
와, 대단하다. 왜냐면은 족발집이 대한민국에서 족발집이 PC방 교회만큼 많은 게 족발집이야. 근데 그 정도 배달률이 나간다는 건 정말 대단한 거야.
또 여기 장안동 동네가 선배님이 이제 또 그 고향이지 않습니까?
그렇지. 근데 이 동네에 내가 오면은 주변에 사람들이 안 걸어다녀. 뭔지 알겠지? 주변에 사람, 밖에 사람들 있지? 어? 있었어, 없었어? 야, 요거 근데 요거 족발 한 입 먹고 이거 순두부찌개 한 모금 하니까 진짜 맛있네.
근데 여기가 딱 어떤 족발이냐면 저 족발 좀 많이 먹거든요. 완전 부들부들하고 탱글탱글한 족발이 있는 반면에 약간 하드하고 이렇게 씹히는 맛으로 먹는 그런 데가 있어요. 근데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는 약간 부들부들한데 씹히는 맛도 약간 잘 살려낸 것 같아요. 껍데기 되게 부드럽거든요.
내가 족발집에서 배달시킬 때 제일 짜증나는 게 뭔지 알아? 기성품 족발 오는 거 있지. 그냥 기성품.
응?
그냥 족발 이렇게 모형만 만들어 놓고 썰어갖고 오는 집 있지.
음.
그런 집에다가 배달의 민족에다 내가 댓글 남겨. 이건 진짜 족발이 아니다.
음. 여기 배달의 민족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평점이 4.9던데요. 맞나요?
내가 봤을 때 5점을 줘도 돼. 그리고 이쪽 동대문구 쪽에 회사 하시는 분들 있잖아.
네.
족발로 단체로 30개, 50개씩 시킨다고 그러더라고.
와,
천하대만족이 이것도 프랜차이즈인데 몇 개 없어. 여기 매장이 매출 1위더라고. 내가 약간 워낙 이거 구라치는 놈들이 많아갖고 확인하러 왔는데 이 집은 진짜 1등이네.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네. 와. 자, 먹어. 와.
와, 살.
족발 매일 삶으시나요?
네, 오후 1시에 나와가지고요.
네.
족발 직접 삶고 있고요.
네.
네, 매장 오픈은 오후 4시에 오픈해서 그리고 이제 족발 소진시까지 영업하고 있습니다.
아, 이 장사가 잘 되는 가게는 꼭 저런다니까? 지가 팔 거 다 팔면 문 닫아버려.
맞아요.
근데 저거는 진짜 사장님이 똑똑하신 거야. 이게 끌어봤자 안 돼. 딱 자기 역량만큼 딱 팔면은 딱 끝내는 게 제일 좋아.
리미티드 한정 판매.
야, 이 기술은 우리가 또 배워가자.
그러고 싶네요.
어? 배워가자.
음.
배워서 너 하루 종일 족발만 삶어. 나는 하루 종일 배달만 다닐게. 진짜 맛있어요. 맛있지?
음.
와. 겉자리를 벌써.
와, 족발은 살도 안 쪄.
진짜요?
피부한테 다 양보하잖아, 족발이. 여자들이 진짜 좋아하는 음식이 족발이잖아. 나 봐, 살 안 찌잖아. 그리고 사장님이 진짜 기분 나쁜 게 댓글에다가 버거형 족발같이 생겼어요 라고 남겨갖고 제 기분이 별로야 솔직히. 야, 클리어. 먹어라.
김치 얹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응, 니 먹어. 아, 이 신김치 진짜 맛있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야, 진짜 영화 황해의 한 장면처럼 먹었다. 아. 민저씨, 마무리 좀 깔끔하게 하자. 우리가 또 깔끔한 사람들이니까.
네. 원래 저희 같은 절 사람들은 이렇게 김치로 접시를 닦아 먹는다고 하잖아요.
그지?
네. 마무리 양념. 와.
오늘 장안동 천하대만족에 와서 사장님이 댓글로 버거형 족발같이 생겼어요 라고 남겨줘갖고 제가 한번 직접 먹으러 와봤습니다. 일단 맛에 대한 총평은요, 별 10개 중에 저는 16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17개
난 18개.
<laughs> 저 19개 해드리겠습니다.
전 별 100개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가 배달 족발집으로는 왜 1등인지 알 것 같고요. 저희가 항상 다니는 곳마다 맛있어요라고 얘기하는데 이 집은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예술이었습니다.
진짜로.
여러분들 정말로요, 한번 직접 오셔서 드셔도 되고요. 배달로도 시켜 드셔도 정말 후회하지 않을 그런 음식 맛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버거형이었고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멋지게 보내십시오. 하나, 둘, 셋. 오, let's get it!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희는 맛없으면은 영상 업로드를 안 시켜요.
예.
지금 한 30군데 날려먹은 게 있거든요.
네.
근데 진짜 맛있으니까 이게 업로드 된 겁니다.
예.
예.
아, 왜 아프냐?
아니.
아.
고개 숙이지 마, 걱정하지 좀 마. 넌 혼자가 아니야. 이 세상 정답은 없으니까 넌 형만 믿고.